근데 저희 놀이터 생각해 보시면 원심분리기 기억하세요? 그거 되게 위험했잖아요. 그 뺑뺑 돌아가는 거. 막 타다가 흙바닥이니까 비 오면 파인단 말이에요. 그래서 미끄러져서 그 원심분리기 밑으로 들어가면 다리 부러지고 막 방구탄 냄새 매캐하고 그 불량식품들 정말 불량이었죠. 발암물질 들어있고. 저도 기억이 그 옛날에 비행기 행글라이더 그거 만들어져 있는 거 사와가지고 집에서 이렇게 던졌거든요. 사과가 베이더라고요. 안전 기준이라는 게 그 당시랑 지금이 좀 달랐죠. 지금은 많은 사회적 합의 논의 끝에 운동장 바닥이 흙바닥이 아니라 우레탄, 그리고 패스트푸드 탄산은 거리에서 좀 멀리, 학교에서 좀 멀리 있는 데서 팔게끔. 이게 우연히 얻어지는 게 아니라 저희들의 관심이 좀 필요한 거니까요. 그거를 이제 정치적으로 바꾸지 못해도 정책적으로 집에서 아이한테 설명해 주시는 건 필요하다. 엄마 아빠가 네 핸드폰 막고 관리하면서 쾌감을 느낄까? Yes! 우리 아들 우리 딸 오늘 30분으로 막았어 개꿀 이럴까? 아니라고. 힘들고 피곤하다고. 근데 왜 그렇게 너 거를 확인하고 할까? 확인하는 건 걱정하는 마음이고 걱정하는 걸 널 사랑한다는 거. 너가 걸음마를 뗀 순간 너무 기뻤다? 근데 곧바로 걱정했다. 얘가 걸어 다니다가 어디에 찌이지 않나? 넘어지지 않나? 그래서 부모의 마음, 양육자의 마음, 교육자의 마음도 비슷한 것 같다. 네가 미디어를 사용할 수 있는 주체로서, 사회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주체로서 걸음마를 뛸 텐데 거기서 너무 어린 나이에 너무 과한 표현을 접해서 충격받지 않을까? 그쪽으로 편향성을 가지지 않을까? 그냥 그 말을 따라하다가 학폭이네 뭐네 엮이지 않을까? 걱정하는 마음이다. 이 걱정하는 진심 알아줬으면 좋겠고 같이 대화하면서 기준 세워보자. 그렇게 너의 기준이 완성이 되어간다면 난 너 믿을게.